에코 델타시티의 학교 신설이 결정됐지만 팽창하는 강서구 지역에는 여전히 학교가 부족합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동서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서부산권의 학교 추가 배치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당장 어떤 학교들이 들어서는지 살펴봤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부산시는 지난달 영국 웰링턴 칼리지와 부산 분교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강서구 명지국제신도시에 들어서게 될 학교는 160년 전통의 영국 명문 사학으로 2027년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먼저 설립합니다.
웰링턴 칼리지가 설립될 명지국제신도시는 국가시범도시인 에코델타시티와 연계해 동남권 신성장을 견인할 세계적 명품도시로 탈바꿈 중인 곳으로 많은 낙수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서 2019년에는 영국 로얄 러셀 스쿨의 명지 설립이 추진됐는데 올해 중앙투자심사를 거쳐 이르면 2028년 개교가 예상됩니다. 명지동의 고등학교는 단 두 곳, 8개 중학교 학생을 감당하지 못해 일부 학생들은 사학으로 배정받고 있습니다. 해결책으로 학생 수 부족에 시달리던 영도 부산 남고가 2026년 명지국제신도시로 이전해 다시 문을 열게 됩니다. 심각한 과밀 해소를 위해 당초 이전과 함께 받으려던 신입생은 1년 앞당겨 내년부터 모집합니다. 1학년 신입생은 1년간 학생 인성교육체험관에서 우선 수업을 받고 26년부터 새로 지어진 학교에서 공부하게 됩니다. 명지 오션시티에는 다음 달 늘봄 전용 학교가 문을 엽니다. 명지동 일대 초등 돌봄 수용 가능 인원은 약 1,000여 명, 대기 인원 역시 1,000여 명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돌봄 시설이 시급한 가운데 호산나 교회 인근 부지에 모듈러 교실 형태로 늘봄 학교 조성 공사가 한창입니다.
늘봄 수요가 많은 명지 정간 지역에는 제2의 학교 모델인 늘봄 전용 학교를 설립하고 주말까지 아이를 책임지는 주말 늘봄 학교도 시범 운영하겠습니다.
한편 K-팝 분야 인재 육성을 위해 강서구 중림동 옛 가락중학교에는 부산 첫 K-팝 고등학교가 2026년 3월 개교합니다. 이곳에선 보컬과 작곡, 댄스 수업이 이루어지고 정원의 50%를 외국인 유학생으로 모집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채널 BTV.